전현무와 이혜성이 결국 결별을 인정했다. 전현무의 소속사는 22일 오전 공식 입장을 통해 전현무와 이혜성의 결별을 공식화했다. 지난해 크리스마스 때부터 전현무와 이혜성의 결별설은 대두되었고 최근 이혜성이 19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오수영 작가의 긴 작별 인사라는 책의 한 페이지를 찍어 올리며 더욱 결별설에 무게가 실렸었다. 이혜성이 인용한 책의 귀절은 집, 우리의 장소였던 공간, 그곳을 둘러본다. 변한 건 없지만 다르게 느껴진다. 누군가와 늘 함께였던 장소에 더는 그 사람이 없을 때, 장소는 이전의 기억을 잃은 낯선 공간이 되어 나를 맞이한다. 익숙했던 집안의 모든 사물이 이제는 생경하게 다가온다. 사람의 흔적이란 무엇일까? 그것은 남겨진 자들을 위한 최소한의 위안일까 혹은 최대한의 고통일까라는 부분이었다. 최근 있었던 TVN 프리한 19 녹화에서 타로점을 보던 중 전현무에게 올해 결혼할 것이라는 점괘가 나왔으나 해당 점괘에 대한 전현무의 반응이 애매하기도 해서 현장에서는 두 사람 사이에 뭔가 있는 거 아니냐는 추측이 돌기도 했었다. 두 사람은 KBS 아나운서 선후배 사이로 이혜성이 KBS 아나운서를 그만두고 프리로 전향할 당시 전현무의 도움을 많이 받았던 것으로 알려졌다. 두 사람은 2019년부터 열애했으며 이혜성은 2020년 프리 선언 후 전현무와 같은 소속사와 계약했다. 열애설 초반에 두 사람이 15살의 나이차가 난다는 사실에 네티즌들은 며칠 동안이나 전현무 나이, 이혜성 나이 등을 실시간 검색어 상위권에 올려놓기도 했었다. 한편 전현무는 모델 출신 방송인 한혜진과도 공개 연애 1년 만에 결별 2019년 하며 이혜성과 교제를 공식화했었다. 이하는 소속사의 입장문 전문이다. 안녕하세요. SMCNC입니다. 당사 소속 아티스트 전현무, 이혜성이 최근 결별하였습니다. 전현무와 이혜성은 애초에 서로 신뢰하는 선후배에서 관계를 시작했던 만큼 앞으로도 서로에게 힘이 되는 든든한 조력자로 남을 것입니다. 당사는 지금과 다름없이 두 사람을 위한 매니지먼트 활동에 공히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개인 간의 만남이었지만 대중에게 공개된 관계였기에 더더욱 많은 고민과 무게감을 느꼈을 두 사람입니다.
앞으로의 활동을 지금까지와 마찬가지로 따뜻하게 지켜봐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